이차 방정식의 두 근이 알파 베타입니다. 그러면 근과 계수와의 관계에서 일단 알파 더하기 베타는 삼분의 이, 그 다음에 알파 베타는 일이라는 생각을 하시면 됩니다. 근데 요 식을 보고 왼쪽은 알파고 오른쪽은 베타니까 이거를 서로 알파로 만들어야 됩니다. 그래서 오른쪽을 보니까 일 더하기 베타분의 일이고 요 식에서 베타분의 일은 뭐죠? 알파입니다. 그래서 이것이 일 더하기 알파고 알파 베타가 서로 대칭이니까 p 베타는 일 더하기 베타입니다. 그러면 요게 뜻하는 것이 px 빼기 일 빼기 x는 영의 근이 알파 베타가 되는 거죠. 그러면 px 마이너스 x 마이너스 일이 x 마이너스 알파 x 마이너스 베타를 근으로 가지고 최고차항은 뭔지 모르겠습니다. 그럼 합곱을 쓰면 얘가 a의 x의 제곱 빼기 삼분의 이엑스 더하기 일이고 p 마이너스 일이 삼분의 팔이니까 x에 마이너스 일을 집어넣으면 삼분의 팔 더하기 일 빼기 일이고 a의 일 더하기 삼분의 이 더하기 일이니까 얘가 어 삼분의 팔 에이가 되죠. 이건 없어지니까 a는 일입니다. 그러므로 px는 요거랑 요거에서 a가 일이니까 어, x제곱 빼기 삼분의 이엑스 더하기 일 더하기 x 더하기 일이 되므로 x제곱 더하기 삼분의 일엑스 더하기 이가 됩니다. 그래서 얘가 정답이 됩니다.